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로집사 이정엽 변호사입니다. 네, 저희가 뭐 집단소송을 새롭게 legal tech로 많이 지금 고도화시키고 있는데요. 그, 그렇게 고도화시키는 이유는 지금 오늘 말씀드린 시더스그룹, 휴스템 코리아 영농조합 법인 등과 같은 그 수많은 피해자, 뭐 예상컨대 지금 칠만 명에서 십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그런 그 다수 피해자들이 어떻게 뭐 동일한 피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뭐 하나의 소송에서 피해 구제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어떤 인터넷과 그리고 디지털 기술을 통해 가지고 해결해 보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흩어져 있는 피해자들이 같이 모이고 그 사람들이 일부씩 내서 소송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각자 뭐 생각이 다르고 지금 현재 저희 파산 신청을 저희가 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 그 저희 수임인들 중에 일부가 파산 신청이 아니라 뭐 그 이상훈 회장 등 집행부랑 좀 더 강력하게 협상을 해서 이제 파산 신청인들만 우선적으로 좀 변제를 받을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뭐 일부가 오해가 생겨서 빠져나가기도 했고요. 그리고 그 법원에서는 이 정도 큰 피해를 입힌 사건이 사실 많지가 않고 거의 뭐 제휴 사건이나 아니면 아이디에스 홀딩스, 뭐 이노에이엠씨 내부 정도 사건이 있기 때문에 그런 수많은 피해자들이 발생한 사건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이 파산 사건을 처리할 것인지 대해 고민이 많고, 그 법률상으로는 이제 통지하는 것만 해도 비용이 많이 드는데 과연 이런 통지를 어떻게 좀 덜 할 수 있고, 그리고 파산관재인도 그 한두 명의 보조인만 가지고서는 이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파산 사건을 좀 진행하기 어려운 점 등이 있어서 그 저희 생각보다는 거액의 그 예납금 납입 명령을 했습니다. 사실 저희는 당연하게 지금 뭐 일조 원 이상 그리고 많게는 삼조 원의 그 피해 금액이 발생했기 때문에 그 중에 일부라도 뭐 환수를 한다면 바로 그 환수 대금으로 파산 절차 비용이 충당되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금액이 많이 뭐 필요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서울회생법원에서 이제 파산하시는 담, 담당하시는 판사님 재판부 입장에서는 일단 통지 비용이 많이 든다라고 해서 지금 일억 오천의 예납금 납입 명령을 했고요. 이 예납금에 대해서 뭐 저희가 지금 뭐 소송 금융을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을 통해서 빠르게 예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지금까지는 뭐 혹시 회생이 될 거라든지 아니면 일부라도 자기가 좀 다른 방법으로 해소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서 잘못된 정보에 기초해서 지금 법적 대응을 마음, 뭐 미뤘던 분들에 대해서는 저희 법무법인 로집사에 참여해 주시면 이제 감사하겠고, 저희가 그 로집사 닷컴이라는 데 들어오시면 뭐 원스톱으로 그 온라인에서 모든 수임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만들어가고 있, 있습니다. 오늘 그 지금 공유해드릴 것들은요, 뭐 좀 새로운 얘기인데, 그건 이, 네, 요런 얘기를 좀 공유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삼백만 원 정도 투자해서 뭐 수십 배, 뭐, 아니, 그러니까 뭐 수십억을 챙긴 휴스템 폼장들이 있다 이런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뭐 지금 모집책 중에 아주 가까운 이상훈 가까운 사람들에 대해서는 지금 뭐 사기의 공범으로 지금 기소가 돼서 구속이 된 상황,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게 칠만 명 정도 되니까 이 지금 그리고 파산 사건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 회생을 바라는 사람들, 아니면 뭐 이 지금 만들어진 네트워크를 가지고 또 다른 이제 다단계 혹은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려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시작했던 분들에 비해서 지금 뭐 이름이 계속 바뀌어서 지원이라든지 뭐 유엔아이라는 게 처음 막 얘기했다가 지금 뭐 에스엠비라든지 뭐 오라클이라든지 뭐 별 얘기가 다 나오는데요. 파산 사건이 진행되면 이 돈이 어디로 흘러갔는지, 그래서 폼장들 중에 누가 뭐 정말로 투자한 거 없이 뭐 수당이나 홍보비 등으로 수십억을 받아갔는지, 그리고 이상훈의 측근들은 또 얼-, 얼마 정도를 계좌로 받아갔는지, 아니면 뭐 주식이나 다른 부동산 등 자산을 취득했는지 모두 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 조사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저희 법무법인에서 파산관재인과 협업을 해서 그 은닉 자산을 같이 찾으려고 하는 거고요. 이 같이 찾으려는 것들은 이제 법무법인에서 뭐 많은 리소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낮은 금액으로 많은 피해자들을 대리할, 채권자 대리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참여 안 해주시면 사실 파산관재인이 실제로 어, 모든 은닉 재산을 전부 찾고, 그리고 또 뭐 폼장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한 명 한 명 재산 추적을 하기가 너무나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해서 추적을 하겠고요. 그, 뭐, 아, 정말 이제 시더스 본사에서 뭐 환불받기로 라고 했다고 하는데 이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벌써 일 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문판매법 위반으로 사실은 뭐 아주 중형인 칠 년형이 곧 이제 팔월 달에 구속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서 투자한 뭐 관계사가 열네 개가 됐고 플랫폼 중심으로 십육만 명의 회원이 있다고 하는데 그중에 이제 피해자들은 한 칠만 명 정도 됐다고 하고 있고요. 이, 이거는 이제 사실은 이제 다단계 형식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위자가 하위 회원이 납부한 돈이 상위자에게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폼장이라고 하는 이제 플랫폼을 운영하는 폼장들도 이제 수백 명이 밑에 있고 그 수백 명이 납입한 돈들의 일부가 이상훈 회장뿐만 아니라 당연히 그 폼장에게도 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여기 보면 뭐 이제 기사가 시월 이십구일자 기사인데요. 이거 이름은 다 이제 됐고 플랫폼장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플랫폼장 뭐 누구누구 나와 있는데 이게 지금 입금된 게 뭐 일억 사천부터 시작해가지고 현금 출금된 게 사억 삼천입니다. 누구는 육억 칠천 그리고 사억 몇 억대 단위로 전부 다 이제 출금이 일어났죠. 그리고 이 출금은 현금으로 가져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쇼핑으로 쓴 것도 다 억대 뭐 천억 되고, 그 다음에 플랫폼 B, B로 본인이 받은 게 지금 이분은 십팔억 정도 받아가신 분도 있고, 여기서 또 홍보비 지원비로 또 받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분에 대해서는 뭐 수십억이 지금 가져갔는데 이 돈은 출처가 결국 후발주자인 그 폼, 플랫폼에 가입한 사람들의 돈으로 된 것이고, 그 돈이 지금 사기 혐의가 있어서 곧 뭐 판결이 날 텐데, 그렇다고 하면 이런 분, 이 정도 거액을 받으신 분들은 적어도 미필적 고의가 있어서 공범으로 뭐 의율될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뭐 여기 보면은 뭐 여러 가지 지금 뭐 수익금 이십, 이십억도 되고 투자한 돈은 삼백칠만 원 투자했는데 십사억 넘게 본 폼장도 있었다는데 이 돈은 결국 이 피해 금액에서 가져갔는데 이 돈을 환수하는 절차를 파산 절차에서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폼장들은 당연히 반대를 하겠죠. 여전히 이 돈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어, 아, 여기는 뭐 이 계좌를 추적해가지고 엄청나게 많이 했는데 이 폼장들에 대한 수익이 정상적인 인정되는 수익이라고 볼 수는 없고요. 이게 사기 행위에 대해서 그 사기 행위로 취득한 금액을 계속해서 좀 추가 투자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이상훈 회장이 다단계 형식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돈들에서 이득한 돈들은 부당이득으로 모두 반환되어야 이 다수 피해자들이 진정한 피해 회복이 될 것이고, 뭐 본인들은 그냥 단순한 참여자다라고 얘기를 한다라고 하면 어쩔 수 없이 뭐 불법행위 채권을 만들기 위해서라도 이런 거액의 폼장들에 대해서는 이 사기 공모 혹은 사기 방조로 형사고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네. 그리고 뭐 또 하나는 이제 뭐 유엔아이라고 한 지금 세미나를 이제 폼장 협의체가 설립했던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다 이제 문제가 되고 있고요. 뭐 미더백, 위글로리 이런 게 또 있고, 뭐 오라클 신탁이라는 것도 또 있네요. 이것들은 다 재산을 이제 본인들이 하겠다라는 그런 취지로 만들어진 것인데, 결국 이것들은 어떤 이상훈 회장의 승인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법적으로 인정받을 수는 없고요. 결국은 파산관재인, 법원에서 정한 파산관재인이 모두 이 그 이상훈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법인에 납부한 돈에서 유래된 자산들을 모두 파산재단에 회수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경 사기로 고소한 이유는, 저희 법무부 고소한 이유는요, 방문판매법 위반의 경우에는 범죄 수익이 은닉 규제법의 적용 대상이 되지 않는데, 사기인 경우에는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회원들이 납입한 휴스템코리아 영농조합 법인에 납입한 돈이 이 사기 피해금이라고 한다면 이 피해금에서 유래된 자산은 모두 범죄 피해 자산으로 환수할 수 있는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에 기초해서 환수를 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한 신탁 재산 모두 파산관재인이 모두 환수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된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예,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되어 있고요. 이제 관련 기사도 또 있네요. 이제 이 폼장들이 뭐 이걸로 거액을 받기, 받았기 때문에 어, 다른 뭐 마찬가지의 어떤 다단계로 또 폼장을이라든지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본인들이 이제 법적인 책임은 진, 대표자한테 부담시키고 본인들은 그 피라미드 구조의 중간 상위 단체 정도로 해서 이제 거액을 뭐 여러 가지 뭐 홍보비라든지 투자 유치비로 받, 받으려는 걸 많이 하고 있다라고 지금 하는 얘기입니다. 여기 뭐 검찰 수사는 일조 이천억이고 피해 규모는 십만 명이라고 하는데 이제 향후에 특경 사기로 고소했을 때 뭐 삼조가 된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중으로 저희 법무법인 로집사에서 형사 고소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추가 기소가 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이제 파산 선고가 돼서 실질적으로 돈이 누구한테 갔는지 폼장들에게 너무 많이 간 경우에는 파산관재인과 조력을 해서 이 돈을 환수할 수 있는 노력을 모두 다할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